사람이었었어요. <laughs> 저희 필리핀에서 왔는데 일단은 똑같이 거의 완득이라는 인물의 아들을 지금 실제로 기르고 있지만 오랜 시간 동안 떨어져 있다는 그 생각에 그거를 굉장히 많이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어려웠었어요. 그러니까 울면은 너무 너무 그런 것 같고 웃으면은 너무 그런 것 같고 중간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분을 그런 감정을 내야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어려웠었고요. 근데 소설도 읽고 사실은 연극도 봤어요. 애들이랑 같이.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일단은 저는 이제 이렇게 큰 역할을 처음이고요. 굉장히 많이 걱정을 했었고 제가 만족스럽지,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정말 좋은 배우랑 <laughs> 같이 한 영화에 나온다고 해서 더 겁이 나고 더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그래도 감독님들께서 모든 스태프들은 굉장히 예쁘게 봐주셔서 부랴부랴 <laughs> 그랬습니다. 그래도 좀 예, 영화를 보신 분도 계시지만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이제 조금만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원작을 읽었을 때 보셨는지.
예, 그러니까 이게 원작에는 아버지가 제가 참 이 영화에서 정말 감사한 게 두 가지가, 하나는 이제 저 같은 사람한테서 유아인 군 같은 그런 훌륭한 아들이 있다는 게 감사드리고, 그리고 42년 살면서 이렇게 장신 취급받아본 적은 처음이거든요. 이게 별로 차이가 안 난다고. 그래서 감독이 계속 야, 너 작은 키가 아니야 그래가지고 <laughs> 감사드리는데, 아까 처음에 했던 그 부정이라는 거에 대해서 사실 그때 제가 아까 그 얘기를 빠뜨렸는데 윤석 선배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이렇게 부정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는 모르니까 그게 이제 아버지 마음은 이런 것이다 뭐. 그래서 그게 제가 좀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게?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아 예. 하여튼 원작에 뭐 누가 되지 않을 만큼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자.
너무 좋더라고요. 어쨌든 소리는 사실 극장보다 안 좋았는데 관객분들의 표정이 보이니까 그게 참 처음 경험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감독으로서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예.
네, 사실 다문화라는 게 진짜 한 5, 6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리고 다문화 가정을 위한 프로그램이 각 복지관 내지는 각 구청이나 시청마다 없는 데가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보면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한글 교실, 그게 거의 전부거든요. 거기다가 가끔씩 뭐 김장이나 한국 음식 뭐 만들기 뭐 이런 거 하는데 실질적으로 가장 필요한 다문화 가정에서 이 일반 소위 말하는 가정에서 한 그러니까 문화권에서 해야 되는 일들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문화 가정을 위한 프로그램이 어떤 게 진짜로 필요하실 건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들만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현재 이제 아이들도 낳고 이제 2세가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이제 지금 2세가 대부분 나이가 초등학생 내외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굉장히 일찍 시작한 편이고 중3이거든요, 아들이. 그래서 사실상으로는 처음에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한글을 일단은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적응을 해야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아이들은 엄마랑 달리, 그러니까 엄마나 외국인 엄마나 아빠랑 달리 저 한국에서 태어나고 한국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한국 학교랑 다니고 완전 한국 사람, 나는 한국 사람이라는 걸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화 쪽에서는 지금은 많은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잘 찾아보시면은 많고요. 그 애니메이션은 지금 우리 아들도 애니메이션을 그 나라에서 애니메이션에 대해 이렇게 얘기로 하고 외국 애니메이션도에 대해서 아니면은 영국이나 그 문화생활 사실은 한국에서 어떻게 보면 다문화 가정들한테는 문화생활이라는 게가 굉장히 비싸다고 <laughs> 생각은 해요. 그러니까 연극 한 편 보는 거나 뮤지컬 한 편 보는 거나 굉장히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더욱더 많이 접하기 위해 좀 많은 단체에서나 정부에서도 그렇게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영화인들이 이렇게 단체들 아니면은 학생들, 대학교 이렇게 영화 단체들은 아니면 영국 단체들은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티켓도 주시고 같이 가르쳐 주기도 하고 같이 이제 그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게 이렇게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이제 일반 이제 여기서 태어난 아이들은 문제가 아니었지만 좀 중도 입국 아이들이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중간에서 재혼을 해서 외국에서 자라온 아이들을 이제 한국으로 들어왔을 때 오히려 한국어도 굉장히 많이 서툴고 이제 그 아이들을 위해서도 일단은 기본적인 그런 지원을 한국어 교실 같은 경우는 없어지지는 일단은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일단은 여기도 좀 훌륭하신 <laughs> 배우들 계시니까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좀 생각해 <laughs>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이 있는데요. 감독님한테 먼저 질문 드리고 싶은데 그 전에 전작 세 작품이 전부 다 멜로 작품이시잖아요.
네.
근데 갑자기 어떻게 장르의 변화를 꾀하게 되셨는지 그게 먼저 궁금하고요. 두 번째 질문은 이 영화가 크게 보면 멘토와 멘티 간의 관계, 그 관계에 관한 영화잖아요. 그 네 분께서는 자신의 멘토가 있다면 어떤 분인지, 특히 영화인들 중에서 그게 궁금합니다.
어떻게 첫 작품을 멜로를 하니까 자꾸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멜로 드라마를 좋아하긴 해요. 그렇지만 뭐 특별하게 멜로만 하겠다 이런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첫 작품을 멜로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두세 <laughs> 갔다고 해야 되나? 예. 그리고 완득이는 그냥 시나리오를 보자마자 좋았어요. 예. 그래서 아, 이걸 놓치면 내가 평생 후회되겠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영화를 너무 하고 싶었고, 그래서 보자마자 너무 하고 싶어서 다른 감독한테 뺏길까 봐 그 다음날 바로 <laughs> 하겠다고. <laughs> 예. 그리고 제 영화 속에서의 저의 영화계의 멘토라고 하면 저는 배창호 감독님이죠. 저는 배창호 감독님 연출부를 5년 했고요. 특히나 그 배창호 감독님의 작품도 작품이지만 항상 변하지 않는 영화에 대한 사랑, 열정 그런 게 힘들고 잠깐 소홀할 때 그 배창호 감독님을 떠올리면 아, 내가 더 아직 난 나이도 어린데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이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연극을 시작해서 이제 영화판까지 오게 된 사람인데요. 연극을 할 때도 저는 어떤 그 멘토보다는 거의 그 낭인 무사처럼, 떠돌이 무사처럼 살아왔었고, 지금 영화판에서도 마찬가지고, 누구 한 분을 꼭 찍어서 얘기하자고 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저를 싫어할 것 같아서 <laughs> 굳이 얘기하자면 이제 저랑 같이 작업을 거의 3년 이상 오래 했던 분인데, 잘 아시겠지만 이제 김민기 씨라고 아침 이슬을 하면 아시겠죠? 예, 그분이 지금 대학로에서 지금도 학전이라는 소극장을 운영하고 계시고, 그분과 함께 했던 그 3년의 세월이 저한테는 현실적인 어떤 예술을 구체화시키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고요. 영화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뭐 우스개 같은 얘기지만 말씀 꼭 드리는 거는, 존경스러운 멘토를 바라보면서 제가 받았던 인상보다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멘토를 주신 분들이 정말로 저한테는 훨씬 더 도움이 됐어요. 아, 저러면 안 되는구나. 저러면 사람들이 다 떠나가는구나. 그런 멘토링을 주신 분들이 저한테는 훨씬 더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이 실명은 절대로 공개할 수 없죠. 제법 많습니다. <laughs> 예.
하는 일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리고 굉장히 연관이 없는 <laughs> 일일 수도 있고요. 근데 저는 사실은 멘토라기보다는요, 멘토는 꼭 무엇을 가르쳐줘야 할 그런 게가 아니라 저를 지금까지 여기 이 자리까지 오게끔 저를 믿어준 사람하고 밀어준 사람이 그 사람들은 멘토라고도 생각을 하고 싶고요. 근데 저는 한국에서 17년 동안 살면서 가장 큰 멘토는 남편이었었거든요. 제 남편 같은 경우는 모든 일을 다 하게끔을 많이 도와줬고요. 그리고 다른 거는 몰라도 항상 그 말은 남았었어요. 제 머릿속에는. 대한민국에서 아무도 못해도 너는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항상 그러니까 장난처럼 얘기를 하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 그 말을 너무 많이 믿고 괜히 깡을 생기고 <laughs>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믿음을 갖고 진짜 모든 면은 어느 분야이든 무엇을 도전을 하든 최선을 다 하려고 내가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만들게 됐던 거는 남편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예, 저한테는 가장 큰 멘토는 지금 현재까지는 남편이었습니다.
지금 그 질문 들으면서 갑작스럽게 내 멘토가 누구였지라고 생각이 들면서 와, 이거 진짜 생각 없이 살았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연극을 이제 워낙에 계속 해왔고 하다 보니까 짧은 시간에 곰곰이 생각하니까 참 많은 분들이 계세요. 뭐 이제 지금 돌아가신 선생님도 계시고 그런데 이제 여러 후배도 멘토가 되고요. 어느 순간에는 그래 참 누구라고 딱 꼬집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게 워낙 많은 분들이 계시고 그 영화도 제가 뭐 많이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영화는 이제 김윤석 선배님이 제 멘토시고요. 예. 이게 답변이 됐나 모르겠네요. <laughs> 예, 예.
네, 그 다음 일정 또 진행이 있어가지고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은데 짤막하게 감독님, 배우분들 마지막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즐거웠고요. 저희 12월 20일 날 개봉인데 10월 20일이요. 예. 만약에 좋게 보셨다면 <laughs> 많은 소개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야외 인사드리고 서면에 이제 그 무대 인사를 가야 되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아서 저희가 살짝 앉아서 봤어요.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어제의 관객의 반응으로 볼 때 저희 진짜 아카데미 작품상 받는 줄 알았습니다. 어제만큼만 반응이 올라온다면 저희들이 원하는 만큼의 완득이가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 정말로 소박하게 진짜 뭐 대박이 나고 그거 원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이 영화가 투자하고 그 노력했던 시간만큼만 정성을 보여주시면 저희들이 <laughs> 아니 몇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예? 예? 아, 천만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어제 완득이를 보신 분들이 천만이 될 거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거 꼭 기사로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재밌고 완득이라는 영화는 굉장히 재밌고 그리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 이게 좀 추워지잖아요. 날씨는 좀 예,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 많은 분들에게 완득이를 꼭 보시라고 말씀해 주시고 어제 보신 분들도 예, 다시 단체로 다 <laughs> 같이 가시고 다시 보시고요. 그리고 예, 완득이 잘 부탁드립니다. 10월 20일입니다.
이제 원래 서울 사람이고요. 근데 연극은 사실 부산에서 처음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20년 전에 그 해운대 20년 전에는 와서 포스터 붙인 기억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20년이 지난 후에 이제 이렇게 큰 행사, 이렇게 좋은 영화로 오게 돼서 너무나 뜻깊고 기분도 좋고 감회도 새롭고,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이걸로 아주담당 오늘 완득이 팀과의 대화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그리고 배우 세 분 다 고생하셨고 감사드립니다. 예. 관객 여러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 예.